다 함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43장 우리 부르시고 말씀을 봅니다. 143장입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내 지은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서 캄캄케 되었네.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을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써 뭐 갚을 줄 알아. 본받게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아멘. 말씀을 우리 봅니다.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낮 12시부터 어둠이 온 땅을 덮어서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3시쯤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어 말씀하셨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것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거기에 서 있는 사람 가운데 몇이 이 말을 듣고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르고 있다. 그러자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셔서 갈대에 꿰어 그에게 마시게 하였다. 그러나 다른 사람은 어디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하여 주나 두고 보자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보아라, 성전 휘장이 위어서 아래까지 두 쪽으로 찢어졌다. 그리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의 몸이 살아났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뒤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에게 나타났다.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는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여 말하기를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하였다. 거기에는 많은 여자들이 멀찍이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께 시중을 들면서 갈릴리에서 따라온 사람이었다. 그들 가운데 막달라 출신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있었다. 아멘. 자, 오늘 아침에는요, 46절 중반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구절의 말씀입니다.
죄인 때문에 인간이 죄인 때문으로 인하여서 발생하는 위기와 비참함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인간 존재가 하나님에 의해서 좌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갖고 있는 그 무엇으로 살고 또 인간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그 존재들로 이해하는 참 교만한 그런 그 모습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존재 그 자체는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또 존재를 이해하는 것도 하나님에 의해서 이해가 되어지죠. 성경이 하시는 말씀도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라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인간이 왜 존재하느냐? 그 하나님에 의해서 그 이해가 이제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인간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죠. 뿐만 아니라 말씀드린 대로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재가 됩니다. 에덴 동산이 좋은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그런 인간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이곳에서 쫓겨났고 이후 인간들은 죄 짓는 생활을 계속하다가 결국 홍수로 멸망당하고 말았죠. 이런 그 사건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 바로 우리 인간들에게 있어서 최대 위기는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이 아니라 죄라는 것입니다. 죄. 이 죄인 때문으로 인하여서 얻어지는 문제는 어떤 문제보다도 가장 심각한 그런 그 문제이고, 그로 인하여 발생하는 일 중 하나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또한 인간이 이렇게 죄인 때문으로 말미암아 표현된 구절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원수라고 하는 표현이죠. 우리가 전에 하나님과 원수 되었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죄인 되니까 원수가 돼버렸고, 심지어 주님은 너희의 아비 마귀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마귀에서 났다. 마귀 자식이라는 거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시작하고 존재했던 인간이 하나님과 원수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살 수 없죠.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관계가 단절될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에 의해서 존재하는 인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 그거 어떻게 되겠어요? 그건 필히 망할 수밖에 없죠. 죄인 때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어요. 그 죄가 하나님과 단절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죠. 좋은 예를 성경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죠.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 하나를 찾는다면은 사울 왕을 또 예를 들어 찾아볼 수가 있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선택을 받는 정말 큰 그런 그 은혜를 입은 그런 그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속되지 못했죠. 처음에는 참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에 부끄러워서 숨어있는 이런 그 모습까지 보여줬던 사람인데 막상 기름 부음 받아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 그런 모습이 싹 사라지죠. 두 번에 걸친 결정적인 그런 그 사건들을 통하여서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됐죠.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제사드리죠. 백성들이 흩어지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무엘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나서서 제사 드렸다가 책망받죠. 나라가 갈라져 버리고 빼앗기는 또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는 이런 말씀을 들어야만 했고, 또 한 번의 결정적인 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어떤 것도 남겨둬서는 안 된다 라고 그랬는데 제사 드린다는 명목을 가지고 탈취물을 갖고 갔죠. 탈취물. 그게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죠. 그리고 대신 악귀가 들리죠. 귀신이 들려가지고 나중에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점을 치고 나중엔 가문이 완전히 멸절 당하고 말았죠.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았을 때는 참 많은 은혜들이 약속됐지만 버림받고 나니까 그건 비참한 그런 그 최후들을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됐죠. 또 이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그런 그 결과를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 하나님의 외아들이라고 하는 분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 어떻게 버림받을 수 있을까? 라는 그 의문이 생기기도 합니다만해도 이게 가능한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이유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 이유가 뭡니까? 죄인들을 대신 하신 그런 그 죽음이기 때문에 그렇죠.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죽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신 담당하셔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버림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렇지 않았다고 하면 굳이 십자가를 지실 이유도 없죠. 사실 또 오실 이유도 없고, 하나님께서 죄인 구원을 위해서 그런 그 계획을 세우셨죠. 외아들을 보내서 죄인들의 죄를 대신 담당케 하시고 죽게 하셨죠. 죄 삯은 사망이라 하셨기 때문에 그 삯을 대신하신 거죠. 예수께서 대신 죽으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외치셨던 거죠. 라마 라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말씀하셨던 거죠. 그게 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에서 그거를 느끼셨던 거죠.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버림받은 걸 아셨어요. 버림받지 않았다면 그렇게 안 죽었죠. 그렇게 안 죽어도 되고. 근데 십자가상에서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구나 라는 것을 아셨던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죄 때문에 그래요. 죄인을 대신한 죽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사실들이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 죄 지으면 버림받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아요. 버림받은 영혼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멸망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십자가에서 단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여러 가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우리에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죄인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다는 것을 십자가가 이야기를 해주고 계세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면 죽어요. 멸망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로 살 수 없어요. 버림받은 영혼은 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됐기 때문에 그 영혼은 절대로 살 수 없어요. 예수님께서 모든 죄인들의 죄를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셨죠. 죄의 삯은 사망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되신 이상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니죠. 외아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담당하신 이상 버림받기까지 하셨어요. 그냥 죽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버림받으셨어요. 외아들이셨음에도 불구하고 버림받으셨어요. 버림받으면 그렇게 멸망합니다. 이것이 죄의 공포입니다. 죄가 가져다주는 두려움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으면 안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일은 일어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려면 무엇보다도 죄의 문제가 반드시 해결돼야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게 만드는 결정적인 원인은 죄거든요. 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아니하려면 어떻게든 간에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해요. 근본적으로는 죄 지지 말아야 되고요. 죄의 유혹에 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든 간에 이 죄의 문제가 반드시 해결되어져야만 합니다. 그러려면 두말할 것도 없이 예수 믿어야 됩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죄 용서 받을 수 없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어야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용서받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는 것, 죄 용서받는 것. 그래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예수를 믿으면 원수의 관계가 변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그 은혜를 얻게 되죠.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믿음 끝까지 잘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죄 용서받은 그 은혜를 잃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그러려면 무슨 일이 있어도 예수 믿는 믿음 포기하거나 버리는 일 절대로 일어나면 안 돼요. 어떻게든 간에 그 믿음만큼은 끝까지 간직하고 있어야 돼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까지 우리는 절대로 믿음 버리면 안 돼요. 그 믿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세대에서 일어나는 일들, 현상들을 보게 되면 그 믿음을 시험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앞으로는 지금보다도 심각한 그런 그 세대말 현상들이 일어날 텐데, 그때 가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믿음에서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일어날 겁니다. 어떻게 구원받는데요? 그 영혼이 어떻게 구원받? 오늘도 짧은 하루지만 여러분 믿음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한편으로는 어떤 일을 통하여서 믿음이 무너져 내리는, 깨어져 버리는 그런 일들도 있겠지만, 때론 그 어떤 일들을 통하여 오히려 우리의 그 믿음이 더욱더 장성해가는, 성숙해가는 그런 그 계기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상반된 일들이죠. 어떠한 일로 인하여서 누구는 그 믿음이 무너져 버렸지만 누구는 오히려 그 믿음이 더욱더 성장해가는, 성숙돼가는 그런 계기도 되거든요. 그 어떤 일이 여러분들을 위기 가운데 맞들이고 몰고 가고 있습니까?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그 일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더 나아지는 그런 그 열매들이 맺어져야 되겠죠. 그걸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는 모습 중에 하나가 바로 경건 생활들입니다. 오늘 여러분 같이 새벽 제단 쌓는 것, 기도의 제단 쌓는 것, 말씀 묵상하는 일들을 쉬지 않고 이어져 가는 것, 좋은 예인 것 같아요. 주님도 그러잖아요. 지난번에 말씀을 받습니다만 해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라. 깨어 기도해라.
어려운 때임에는 틀림이 없어요. 그리고 더 어려워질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오늘 여러분들의 그 믿음은 끝까지 잘 간직되기를 바랍니다. 잘 지켜져서 그날에 구원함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